안녕하세요. 엘리사타로의 엘리사입니다. 어, 오늘은 이천이십 년 상반기 앞으로의 금전운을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어, 앞으로 금전적으로 내가 어떻게 될지, 조금 괜찮아질지 금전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어, 셔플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 일 번부터 오 번까지의 카드가 놓여져 있습니다. 어, 이 중에서 가장 내 금전을 잘 땡겨와 줄, 끌어다 줄 카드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시간 드릴게요.
네, 일 번 카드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을 고르신 분들 카드를 보면요. 금전적인 욕심이 상당히 강한 사람임을 알려주는 Queen of Pentacle 카드가 이렇게 들어와요. Queen of Pentacle 같은 경우에는 금전을 내가 움켜쥐고자 하는 그런 욕심이 조금 강하신 분들이 많이 나오시는 카드로 보여지네요. Ace of Pentacle 같은 경우에도 어, 금전에 대해서 돈을 많이 버실 수 있으신 분들 카드로 보기 때문에 내가 이 돈을 가질 수 있는 자질을 최고가 될 수 있는 그런 기질을 금전 부분에서 음, 기질을 충분히 가졌다라고 보여져요. 내가 어떠한 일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책임감이 강하고 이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어, 밝게 나갈 수 있는 King of Wands 카드가 들어오고요. 음, The Magician 카드는 한 방면이 아니라 여러 방면으로 좀 내가 다방면으로 어, 금전적인 것에 대해서 소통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카드로도 보여지네요. 금전적인 것이 아마 겨우 내에는 조금 음, 기다림이나 조금 힘드셨던 카드로 보여지지만 어, 날이 가면 갈수록 금전운이 향상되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약간의 내가 정체기가 있다 하더라도 금전에 대해서 조금 움켜쥐실 수 있는 그런 카드로도 보여져요. 약간은 카드에서 알려주는 것이 내가 금전적인 것이 손에 들어오게 되면 약간은 허세가 들어갈 수도 있는 카드로 보기 때문에 금전적인 허세는 주의하시라 하는 카드도 보여지네요.
Nine of 검 카드 같은 경우에는 과거 자리에는 내가 금전적으로 좀 힘든 일이 있었다고 하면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 앞으로 금전운은, 어, 앞으로 쭉쭉 뻗어나가는 그런 형태를 띠고 있고요. 금전적인 면에서 내가 절제를 잘해서, 어, 좀 아끼시라 하는 Seven of Wands 카드가 들어와요. 내가 가득 이렇게 담아 있어도 또 무언가를 가지고 싶어하는 그런 욕심이 들어오실 수 있는 상반기가 될 수 있고요. 음, 뭔가 자꾸 구매를 하게 된다든지 약간은 충동적으로 구매를 하게 되는 부분이 있으실 수도 있어요. 금전적인 부분은 안정되게 들어오긴 하지만 내가 나가는 면에 있어서 사실은 크게 사도 되지 않아, 사지 않아도 되는 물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음, 바로 구매를 하게 된다든지 좀 필요 없는 부분에서 지출이 있을 수 있겠다 알려주는 카드로도 볼 수 있으시겠네요. 금전적인 부분에서 내가 좀 고민이었었던 부분이 오래됐던 부분이 해결된다라고도 볼 수 있는 카드로도 보여지고요. 만약에 내가 어려운 부분이 있었다 하더라도 올해 상반기에는 조금 좋은 방향으로 가실 수 있는 카드로 보여지겠네요. 예를 들면 또 묶여 있었던 돈이 있다 하더라도, 어, 그것이 좀 나에게, 어, 묶여 있는 돈이 아닌 풀리게 되는 돈, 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금전이 들어온다. 혹은 예상치 못하게, 어, 들어오는 금전으로, 어, 금전 소식이 찾아온다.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에서 금전운이 나아질 수도 있는 카드로도 보여지네요. 참고 기다렸던 부분이 해소가 되는 것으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일 번을 고르신 분들 자체가 이 매지션 성향이 이 금전적으로 아주 다방면으로 내가 돈을 끌어들일 수 있는 그런 기질이, 어, 발행이 되시는, 어, 발현이 되시는 그런 상반기가 되실 것 같아요. 이 기질을 충분히 사용하셨으면 좋겠네요. 금전적으로 내가 끌어당길 수 있는, 어, 달이 아주 나와 가까이 맞닿아 있죠. 달이 끌어당기는 힘이 강하고 나를 도와주는 힘이 있다라고도 보여져요. 누군가 나를 뒷받침해주거나 좀 나를 도와줄 수도 있는 그런 카드로도 보여지네요. 혹은, 어, 내가 어려움에 처해 있다 하더라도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나 가족의 도움이 이어질 수도 있는 카드로도 보여져요. 음, 일 번 분들 상반기 금전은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번 분들 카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번 분들의 카드를 보면요. Ten of Wands 카드에 내가 조금 금전적인 거를, 어, 꼼꼼하게 뭐 잘 모아놨었던 그런 금전을 찾으실 수도 있는 그런 상반기가 될 수 있고요. 내가 필요한 곳에 좀 의미 있는 곳에 사용하고자. 예를 들면 뭐 유학을 계획 중이신 분들은 유학하는 비용으로, 사업을 계획 중이신 분들은 사업하는 비용으로, 혹은 어, 내가 뭔가 배우고자 하던 게 있었으면 그걸 위해서 내가 모아왔었던 목돈을 조금 사용하실 수도 있는 그런 카드로도 보여지네요. 금전은 흐름 자체가 굉장히 안정적으로 흘러가질 것으로 보여져요. 내가 약간은 이 일이 잘 풀리게 돼서, 어, 돈적으로 좀 긍정의 의미가 많은 카드들이 보여지고요. The Fool 카드도 뭔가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카드. 그동안에 내가 가려져 있었다 하면 이제는 좀 빛을 꺼낼 수 있는 카드로도 보여지고요. Five of 검 카드, 어, Five Sword 카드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그동안에 금전적으로 조금, 어, 답답하고 막혀 있었다 하면, 음, 이제는 좀 남들한테 말하지 않고 비밀스럽게 좀 돈을 버실 수 있는, 내가 스스로 조금, 어, 비밀스럽게 돈을 버실 수도 있는 카드로도 봐요. 금전적인 상황이 앞으로 조금 나아질 수 있는 카드로 보여지고요. 어, 그동안에 뭔가 묶여져 왔었던 돈을 좀 좋은 방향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는 그런 카드로도 보여지네요. The Moon 카드는, 어, 이런 분들은 이제 금전적인 자랑을, 어, 누군가한테 하지 않고 금전 거래도 상당히 비밀스럽게 하실 수도 있는 카드로도 보고요. 이 번을 고르신 분들 카드 같은 경우에는 누군가 나에게 좀 융통했었던 돈을 되갚을 수도 있고, 어, 내가 누군가한테 빌렸었던 돈을 되갚을 수도 있는, 어, 그런 카드로도 보여질 수 있겠네요. 가까운 과거 자리에는 좀 내가 돈적인 것 때문에 근심 걱정이 많았을 때도 있었던 카드로 보이지만, 어, 내가, 어, 고생고생해서, 어, 벌어들여온 수입이, 어, 이제 조금 빛을 발할 때가 됐다라고 보여지는 카드도 보고요.
이제는 금전에 대해서 약간은 융통성이 생기고 이거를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거를 깨달을 수 있는 이천이십 년 상반기가 되시겠어요. 그래서 금전을 벌어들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 이거를 내가 잘 지켜야 되겠다. 좀 계획 있게 써야 하겠다. 음, 라고 마음 먹으실 수 있는 카드로도 보여지네요. 금전운에 대해서는 앞으로 점점 나아지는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어, 이번 분들이 가지신 금전운 상반기에, 어, 묵혀 있었던 돈이 풀린다든지, 어, 또 누군가 돈을 갚거나 내가 갚거나 하실 수는 있지만 금전의 흐름은, 어, 좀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겠다 하는 카드로 보여지네요. 음, 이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자, 삼 번 분들 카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삼 번 분들 카드를 보니까요. 금전 운에서 내가 저거 문서를 움켜쥘 수 있는 그런 운도 들어와 있고요. 이게 뭐 이사가 될 수도 있고, 뭐 이사를 하시거나 아니면, 어, 뭐 문서를 움켜쥐는 카드이기 때문에 이사를 하시거나 아니면 뭔가 새로운 직장으로 스카웃이 되거나 아니면 내가 뭔가 새로운 일을 이렇게 시작한다거나 굉장히 좋은 희소식이 있으실 걸로 보여지는 이 Queen of Sword 카드와, 어, 전차 카드가 이렇게 같이 보여지네요. 어, Six of Wands 카드 같은 경우에도 금전적인 흐름에 있어서 내가, 어, 상당히 사람들의 부러움을 사기도 하고, 어, 내가 좀 상당히 좋은 마음으로 좀 여유를 가질 수 있게 되는 긍정적인 흐름의 카드로 보여지네요. 주변의 도움이 이렇게 이어지고 귀인들의 조-, 도움이 좀 이어지고요. 점점 좋아지려는 운을 의미를 합니다. 음, 누군가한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스카우트 제의가 있을 수 있고 금전적으로, 어, 좀 일에 대한 제안을 받으실 수도 있는 본인의 능력이 금전적으로 빛을 발할 수 있게, 음, 그런 기회가 좀 열리는, 어, 상반기가 되실 것 같아요. 여기서 보면, 어, 내가 계획했었던 거 혹은 내가, 어, 공부해왔었던 거, 음, 아니면 일해왔었던 것에 대한 보상을 받으실 수 있고 진급의 운이 있거나 거기에서 좀 연봉이 올라간다든지 하실 수 있는 희소식으로 보여져요.
무지개가 떠 있고 사람들이 이렇게 나한테, 어, 축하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서 아마, 음, 금전적인 것도 같이 함께 올라가는, 그리고 내 지위와 명예도 좀 같이 올라가실 수 있는 그런 상반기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내가 생각지도 못했었던 승진이나 생각지도 못했었던 연봉 협상이 되어서 조금 연봉이 올라가신다거나 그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저스티스 정의카드는 누군가한테 조금, 어, 다 이렇게 얘기 꺼내지 못하고, 어, 비밀스럽게 통보를 받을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좋은 제안이 상당히, 어, 비밀리에 들어오고 내가 그것에 대해서, 어, 평등한, 어, 선택을 하게 된다. 올바른 선택을 하게 된다라고 보여지시네요. 하지만 여기 카드에서 보면 약간 내가 스카웃이나 좋은 방면은 있지만, 어, 금전적인 것에 대한 사기수도 함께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꼼꼼히 알아보시고, 어, 결정하시라 하는, 어, 주의하시라 하는 그런 카드로도 봐요. 금전의 흐름은 내가 이끌어가는 방향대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이 만약에 들어오신다 하면 조금 더 신중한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삼 번을 고르신 분들 카드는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 자, 사 번을 고르신 분들 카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사 번을 고르신 분들 카드를 보면요. 어, Eight of Pentacle 카드가 들어와 있고, 어, 그리고 여기서 보면 묶여 있었던, 묶여 있는 돈이 있을 수 있다 하는 카드가 들어오죠. 금전이 있기고 있기는 하지만, 쌓이기는 하지만 그 돈을 내가 건드릴 수 없는 돈이다. 묶여있는 돈이다. 어, 이것은 지금 당장 내가 뭐 금전적으로 융통을 하거나 사용할 수 없는 돈이다 하는 카드도 좀 보여지네요. 아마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는 금전적인 수익은 들어오는 것보다는, 어, 수익도 들어오지만 아마 저축을 하시는 그런 상반기가 되실 것 같아요. 차곡차곡 쌓여가는 그 카드가 나오고 금전적인 것에서 내가 좀, 음, 여러 곳에 쓰고 싶은 마음은 들어오지만 잘 조율해서 꽉 붙잡아서 내가 그것을 더 큰 목표를 이루는 것에 사용하라 하는 카드가 나오네요.
그것을 이제 꾹꾹 참고 좀 담아두는 카드로 보여지고요. King of Sword 같은 경우에는 이 상반기에 내가 나중을 위해서 뭐 여행 자금이나 아니면 결혼 자금이나 이사 자금을 위해서 뭔가 계획을 하고 그것에 대해서 조금 모아볼까? 마음먹는 그런 상반기가 되실 가능성이 높아요. 내가 이때까지 뭐 돈을 저축을 한다든지 모아놓은 게 있으면 거기에 더해서 조금 더 큰 목표를 세워서, 어, 저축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마 금전의 흐름에 대해서도 일이 좀 잘 풀리게 돼서 돈적으로 긍정의 의미들이 좀 많아요. 하지만 내가 돈에 대해서 좀 허투루 쓰지 말고 물 들어올 때 노저어야 한다. 폭포가 이렇게 흐르고 있고 물을 이렇게 노를 저어서 나가죠. 돈이 계속 굴러 들어올 수 있는 카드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막 굴러 들어오죠. 내가, 어, 예상치 못했던, 음, 돈이 굴러 들어오지만 당분간은 돈의 순환이 아마, 어, 나갔다 들어왔다가 반복하겠지만, 어, 결론은 긍정적인, 결국은 긍정적인 흐름으로 간다 하는 카드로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돈이 계속 굴러 들어올 때, 물 들어올 때 노저어라 하는 카드로 보여지네요. 음, 기회가 한 번에 또 기회가 상반기에 들어오실 수 있어요. 내가 쌓아뒀던 금전이나 쌓아두려고 하는 금전은 건드리지 말고 그 외의 수익으로 인해서 또 다시 저축을 하시면 상당히 금전적인 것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분들은 목표를 조금 크게 가지시라 하는 카드가 들어와요. 목표를 조금 크게 가지시라 하는 것은 작은 목표를 가지고 금전을 잡지 말고 조금 집이나, 음, 큰 뭐 내 장사나 내 일이나 관련해서 좀 큰 것을 잡아서 목표로 가지고 가시라 하는, 어, 에이스 오브 검 카드. 검이 굉장히 크죠? 날개까지 달려있어요. 날개를 쭉쭉 뻗어 나갈 수 있는 카드이므로 목표를 좀 높게 잡으셔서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금전의 흐름은, 어, 상당히 좋게 잘 풀리게 되실 것 같네요. 자, 사 번을 고르신 분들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 자, 오 번 카드를 고르신 분들 한번 카드 보도록 할게요.
자, 어, 오 번을 고르신 분들 카드 같은 경우에도요, 좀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긍정적인 흐름들이, 금전적인 부분에서 긍정적인 흐름들이 많이 들어오죠. 요 카드를 보면 독수리를 타고 하늘을 나는, 어, 카드가 들어오고, Seven of Pentacle 카드, 그리고 여왕 카드, 어, 황제 카드가 두루두루 들어와요. 하지만 내 금전의 행태를 좀 되돌아보라. 어, 데빌 카드가 나오죠. 바로 악마 카드. 유혹에 약해요. 내가 뭔가 계획성이 부족하고 대책 없이 돈을 쓸 수 있고 예상치 못한 지출이 있으실 수 있고요. 돈이 좀 크게 나갈, 목돈이 나갈 일이 있으실 수도 있는 카드로도 봐요. 현재 자리에 내가 이상이 높기 때문에 여왕, 황제 카드, 욕심은 가득한데 금전적인 것에 대해서 욕심은 가득한데 현재 자리에는 약간은 따라주지 않을 수도 있는 약간 어두캄캄하죠. 음, 어두캄캄한 카드. 아직은 돈에 대해서 내가 그렇게 딱 움켜쥐는 힘이 강하지 않고 살짝은 그 계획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금전의 흐름에 대해서 내가 관리를 잘 못한다고 보기도 해요. 새는 돈이 있다든지. 물이 이렇게 크게 샌다는 거는 내가 약간 지출을 대책 없이 돈을 써왔다고 볼 수 있어요. 왜냐면 나는, 어, 황제고 여왕이기 때문에. Seven of Pentacle 같은 경우에는 내가 꼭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만, 어, 지출에 대해서 좀 금전을 신경을 쓰라 하는 카드로 보여지고요. 이런 부분이 좀 해결이 되면 어쨌든 이 카드들 자체가 금전의 의미에서 굉장히 금전적인 욕심이 강하다고 볼 수도 있고, 어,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어쨌든 돈을 많이 버실 수 있는 기질을 충분히 가지셨다고 보시는 분들이 나오시는 카드이기 때문에, 음, 돈은 따라 들어올 수 있는 카드로 봐요. 하지만 상반기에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약간은, 어, 내가, 어, 휘청하실 수도 있는, 금전에 대해서 조금 한 번 더 생각하고 이렇게 지출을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이 오 번을 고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주변의 도움보다는 내 능력으로 내가 벌어서 좀 해결해야 되는 그런 가능성이 높아 보이시네요. 음. 자, 오 번을 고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그래도 금전적인 면에서 돈이 어느 정도 목돈이 모이고 쌓이면 돈도 좀 시원시원하게 잘 쓸 수 있어요. 하지만 이제 그 부분도 이 상반기에는 조금 줄여주시고, 어, 약간 돈을 물쓰듯이 쓰지는 않으시는 편이 좋으실 것 같네요.
Ace of Wands 카드도 뭔가 크게 결단하라 하는 그런 조언자리 카드로 보시면 되고요. 크게 결단하라 하는 것은 내가 이전까지 왜 이전까지의 과거의 모습과는 다른 모습으로 금전적인 관리를 해줘야 한다라는 카드로 보여지고요. 일하시는 게 있다면 일하시는 방면은 그대로 조금 안정적이게 가실 수 있는 카드. 오 번을 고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 금전적인 거에 대해서 보는, 어, 이 눈이 생기시는 걸로 보여요. 음, 금전적으로 내가 좀 보는 눈이 생기고 그 부분에 있어서 내가, 어, 조율도 잘하고 내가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상반기에 금전운이 따라주지 않는다고 해서, 어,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기본적인 기질이 돈이 잘 따르는 성향이기 때문에 한, 상반기에 금전운만 조금 잘, 어, 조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 번 분들 리딩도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이천이십 년 상반기 금전운을 한번 봐봤는데요. 어, 이천이십 년 상반기 동안에 모든 분들이 돈 많이 버시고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어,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